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 켜주세요! 어반입니다. <laughs> 짜잔. 오늘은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법한 그런 주제로 들고 왔습니다. 어반님, 왔다시는 빠미 와이프와 5년 결혼 생활 후 이혼한 30대 중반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한 번씩 제 유튜브 내 장문의 댓글이 달 때가 있거든요. 뭐 요새 들어서는 댓글도 좀 잘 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좀 많이 확인했던 것 같은데 요새는 좀 잘 안 보게 돼가지고 뭐 지나가게 되는 경우도 많지만, 오늘은 좀 이게 심금을 울리는 장문의 댓글이 달려가지고 요걸로 영상을 하나 찍게 됐습니다. 고마워요. <laughs> 그래서 <laughs> 제가 전에 얘기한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빠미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모든 걸 다 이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이 다 이뤘도다라는 이거 굉장히 기독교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대사거든. 그래서 <laughs> 그 뭐 굳이 여러분들이 궁금하지 않겠지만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그 예수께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이제 죽기 전에 딱 했던 말이 그거였단 말이야. 다 이뤘도다. 그리고 이제 빡 죽고 그 다음에 다시 부활하셨지. 짜잔 <laughs> 부활하셨는데 <laughs> 뭐 여러 가지 뭐 예, 그냥 성경에 그랬다는 거야. 알았지? 내가 진짜로 뭐 살아났다 뭐 그 과학적인 근거 뭐 이런 건 아니야. 알았지? 여러분들이 이런 거 싫어하는 거 아니까. 근데 내가 빠미에 대해서 얘기할 때 요새 자주 쓰는 표현이 이거거든. 다 이뤘도다. 지금은 굳이 뭐 빠미라고 자기가 얘기하지도 않잖아. 나오지도 않아. 시위도 하지 않고. 근데 이미 모든 게 다 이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옛날에는 빠미에 대해 가지고 정신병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와서 보면 나는 정신병보다는 피해의식의 주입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라서 피해를 봤다, 가부장제의 그런 <laughs> 뭐가 가부장제의 그런 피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자기도 얘기를 하면 잘 얘기를 못 하거든 사실. 되게 신기하다고 내가 항상 얘기를 하잖아. 그 대한민국 같은 나라에서 병역의 의무를 남자만 지는 나라에서 여자가 피해보고 있다고 말한 게 항상 난 그게 코미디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문제는 이게 안 보이는 게 문제라고 내가 항상 얘기를 하잖아. 안 보이는 게. 옛날에 그 일베충들이 되게 유명했던 말이 뭐가 있었어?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도 없다, 이거였단 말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보기엔 다 있는 것 같아. <laughs> 지금 와서는. 지금 와서 쭈르륵 다 깔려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되게 적극적으로 동감하는 분이 댓글을 남긴 거야. 그래서 저를 선생님이라고 불렀더라고요.
어반 선생님 댓글 처음 남겨봅니다. 이러면서 전 빠미 와이프와 5년 결혼 생활 후 이혼한 30대 중반입니다. 말씀하신 분석 정말 정확합니다. 연애 시절에는 철저히 숨기면 알아낼 방법이 없고 결혼 준비 시즌에 지금 돌이켜보면 굉장히 쎄한 말들을 많이 했지만 자기도 결혼 준비할 때는 어영부영 급하게 하다 나이 찼으니 가자 했었고, 그리고 참고로 또 여자가 연상이라서 또 되게 좋았다고 하네. 여기서 되게 <laughs> 중요한 게 혜화 역시도 같이 나가봤대. 같이 나갔대요. 정신이 썩어 문드러지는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 와서 보면 그 이혼이라는 두 글자의 중압감에 못 이겨 어떻게든 결혼 생활을 억지로 지탱을 했는데 피해의식이라는 건 진짜 답이 없다. 모든 것이 여자라서 당했고 가부장제에 당했고 결국엔 마지막 이혼의 트리거가 된 것도 아기가 생긴다면 여자가 자신의 성을 물려주겠다고 한 게 그게 트리거가 된 거야. 그래서 거기서 보인 태도는 내가 굉장히 불쾌하다. 앞으로 아이가 가질 편견이나 그런 것도 문제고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양가는 어떻게 설득할 거냐라고 얘기하니까 여기서 또 킬포가 뭐냐면 야, 설득은 네가 해야지. <laughs> 약간 이런 거, 야, 네가 설득해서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아이는 그런 가부장제. 약간 이것 때문에 이제 빡쳐가지고 결국엔 이게 트리거가 돼서 이혼을 한 거야. 그 후로도 수많은 언쟁과 끔찍한 나날 이후에 지금 와서는 이혼한 지금은 너무나도 평온하다는 거지. 그래서 <laughs> 자기는 두 번 다시 한국 여자를 만날 계획조차 없대. 그래서 그런 도박을 할 바에는 사자 아가리에 머리를 놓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다른 나라의 여자를 만날 계획은 좀 한참 뒤에나 생각하고 일단은 여자라는 생물 자체가 환멸을 느꼈다는 거지. 그래서 그게 안 좋은 것만 발현되게끔 지금 환경이 조성된 게 대한민국인 것 같다. 그래서 항상 동영상을 잘 보고 있는데 자기랑 너무 똑같은 얘기가 나와갖고 댓글을 남긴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혹시라도 뭐 국제결혼 성공하시면 다시 한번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laughs> 알았죠? 근데 여기서도 얘기한 게 그게 나오더라고. 법 쪽에서도 특히 이혼 가정법원 관련돼서는 빠미 계열인 사람들이 많다고 해서 이혼을 하더라도 남자 쪽에 유리하게 나온 일이 거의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한국에서 결혼 서류에 도장 찍는 건 남자에게 자살행위랑 마찬가지인 것 같다라고 하는데 이게 좀 궁금해가지고 또 제가 좀 몇 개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원래 법 자체가 지금은 다 여자한테 유리하게 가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가게 돼 있는 게 그런 경향이 아니라 그렇고, 그래서 뭐 지금 보면 법 같은 거 보더라도 내가 얼마 전에도 되게 재밌는 기사를 봤거든. 기사를 봤는데 그런 폭행당했다고 17차례 거짓 신고한 30대가 집행유예로 빠져나왔대. 17차례를 거짓 신고한 여자가. 그래서 이 여자 같은 경우는 30번이나 거짓 신고를 했는데 벌금형과 집행유예, 벌금도 얼마 나오지도 않아서 벌금 30만 원 집행유예 나왔는데 불륜을 폭로하겠다고 협박한 30대 남성은 징역을 산 거야. 그래서 내연녀하고 이게 불륜을 저지르고 그리고 그거 이건 네 남편에게 말하겠다 말한 남자는 30대 남자에게 실형이 선고되는데 문제는 이 두 선고한 사람이 두 명이 똑같은 판사거든 그게. 그래가지고 나도 보면서도 되게 혼란스럽다라는 걸 느낄 때가 많은데 나는 근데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이게 좀 되게 궁금해. 지금 와서는 그냥 솔직히 존나 준내 궁금하거든. 근데 문제는 내가 법조계 쪽에로는 의사 쪽에는 친한 사람들이 조금 있어. 그래서 지금 뭐 이게 어떻게 돌아가고 이러면 그쪽 사람들이 다 잘 알잖아. 이렇게 물어보면 알 수가 있는데 내가 법조계 친한 사람이 한 명 있긴 있는데 그 사람이 쓸모가 없어. 그 사람 미국 변호사라 가지고 <laughs> 미국에서도 기업 전담하는 그런 사람이라 가지고 지금 법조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가 알 방법이 없단 말이야. 이쪽 안에서 안에서 이게 현업자들만 알 수 있는 그 휴민트라는 게 있거든. 모르는데 근데 지금 법이란 게 보면 진짜 개판이잖아. 법의 가장 기본 근간이라는 게 무죄 추정 원칙이야. 법이란 거는 10명을 이제 완전히 골로복에서 퍽 하는 것보다 한 사람의 무고한 사람을 구하는 게 그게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무죄 추정의 원칙을 적용하는 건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여자가 말만 하면 전부 다 잡혀가잖아, 그게. 그래서 이게 지금 법조계 안에서는 어떤 반응인 거고 왜 이렇게 내려오는지. 그래서 경찰 같은 경우는 내가 알고 있어. 경찰 같은 경우는 가이드라인이 지금 웬만하면 남자를 쳐넣는 방향으로 가이드라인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옛날에 얘기한 사람 알 거야. 내 동생이 남자 까대기 헌팅하다가 어깨 탁 쳤거든. 그거 경찰 신고하니까 경찰이 일사불란하게 이거 그거 뭐 다 말해준대. 국선 변호사 붙여주고 어떻게 해서 뭐가 수치심 느꼈다 얘기하게 해갖고 어깨 딱 치면 이게 뭐 500만 원, 뭐 이렇게 가슴은 뭐 1,500, 뭐 이렇게 단가가 있대 이게. <laughs> 그래서 경찰 가이드라인 자체가 그냥 이것만 들으면 남자 잡아 쳐넣게 이미 그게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냥 그런 것처럼 법조계도 지금 도대체 어떤 분위기인지 이게 씨 말이 되는 건지 현업 종사자들은 어떤 생각이며 판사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나 이게 너무 궁금한데, 야 근데 이거는 <laughs> 솔직히 야 판검사는 나도 무서워서 말을 못하겠다 진짜 솔직히 <laughs> 말해가지고. 그래서 아 진짜 무서워 얘네들은. 나 안 그런데 주변 사람 검사 잘못 건드렸다고 완전 개털린 사람 한 명 있거든. <laughs> 그래가 내 친구인데 그거 보고 나니까 아, 나도 이게 법조계가 분명히 문제가 있어 말도 안 되는 건데 야 나도 말하는 게 조금 쫄린다 이쪽은 그제. 근데 그런 게 있잖아. 되게 나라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따지고 보면 이제 뭐 그 교육이라는 게 미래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법이 바로 서야지 나라가 바로 서는 건데 지금 법을 보면 야 이건 진짜 근본이 없잖아. 이건 <laughs> 진짜 솔직히 근본 없잖아. 법조계 사람들도 되게 이게 깝깝하지 않을까? 근데 왜 이게 이렇게 되고 있는지 이딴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 이게 너무 나는 궁금하더라고. 그리고 이게 언제쯤 좀 정상화가 될지 그것도 되게 궁금해가지고 뭐 결국에는 여러분들에게 얘기하고 <laughs> 싶은 건 뭐냐면 진짜 조심해야 돼, 지금은. 이런 게 되다 보니까 이제 여자들도 학습이 돼가지고 막 에타 같은 거 보잖아. 그러면 그냥 마음에 안 드는 애가 있는데 그냥 CCTV 없는 곳에서 그냥 추행으로 신고할까? 에타에서도 이런 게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그런 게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내 방에서 댓글 달린 사람 보면 진짜 억울하게 진짜 경찰서 끌려간 사람도 있고 직장 잃은 사람들도 있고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이 무고라는 게 내가 지금 얼마나 심각한 상황까지 왔는지 내가 나중에 영상 한번 찍어서 올려줄게. 이거 보면 여러분 진짜 준내 무서울 걸 진짜. <laughs> 그러니까 여튼간에 내가 좀 어쩔 수 없는 건 분노하지 말라고 하지만 지금 되게 무서운 세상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특별히 조심하시고 각별히 조심하시고, 그리고 좀 출처가 확실한 사람하고만 <laughs> 알았지 이렇게 만나고, 그리고 가급적이면 내가 말하고 싶은 게 그거야. 그 사상 검증이 정말로 필요한 세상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내가 항상 말하지만 젠더 논쟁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하면 돼. 그런 거 하거나 아니면 그냥 앞에서 윤석열 욕 준내 해봐야지. <laughs> 그러면 떡밥 탁 물만한 그런 거 있잖아. 함정 같은 거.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돌다리도 두들겨 봐서 건너온 것처럼 진짜 여러분 인생이 진짜 중요하니까 그렇게 좀 조심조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뭐 댓글 남겨주신 분에게 그 오소리님에게 감사드리고, 오소리님이 다음 결혼은 뭐 지금은 진절머리 나시겠지만 그래도 다음엔 좀 성공적인, 그게 뭐 베트남론이든 <laughs> 아니면 뭐 모로코 가든 북아프리카 가든 앞으로 좀 행복하게 사셔가지고 또 행복하게 살았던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여튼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